아유, 심심해. 뭐 재미있는 일이 없을까? 양치기 소년. 옛날 어느 마을에 양치기 소년이 살았어요.
아유, 심심해. 뭐 재미있는 일이 없을까? 궁리를 하던 양치기는 아, 그거 재미있겠는걸. 소년은 마을을 향해 마구 달려가며 소리쳤어요. 아우! 늑대다! 늑대가 나타났어요!
어디, 어디 늑대가 있다는 거냐? 마을 사람들은 모두 몽둥이를 들고 달려나왔지요. 헤, 거짓말인데 심심해서 장난친 거라고요.
마을 사람들은 화를 내며 돌아갔어요. 이런 못된 녀석! 할 일도 많아서 바쁜데 말이야.
소년은 마을 사람들이 놀라는 모습이 재미있었어요.
며칠 후 양치기 소년은 또 거짓말을 했어요. 늑대다! 아우! 늑대가 엄청 큰 늑대가 나타났어요.
늑대다! 엄청 큰 늑대 나타났어요.
사람들은 또 몽둥이를 가지고 헐레벌떡 달려왔어요.
또 거짓말인데. 에에에. 아이, 못된 녀석. 이젠 두 번 다시 속지 않을 거야. 많은 사람들은 화를 내며 돌아갔어요. 그러던 어느 날 들판에 진짜 무시무시한 늑대가 나타났어요. 도와주세요! 늑대가 나타났어요! 이번엔 진짜라고요! 요 녀석, 우리가 또 속을 줄 아느냐? 어림도 없다! 사람들은 양치기 소년의 말에 꿈쩍도 하지 않았어요. 그 틈에 늑대는 양들을 몽땅 잡아먹어 버렸답니다. 으앙! 어떻게 돼요? 으.
이렇게.
자, 준비.
소년의 말에
꿈쩍도, 꿈쩍도.
꿈쩍도 하지
않았어요.
않았어요. 꿈쩍, 꿈쩍.
옳지. 자, 시선이 따라해. 꿈쩍도.
꿈쩍도.
몽땅.
몽땅. 꿈쩍도.
잘했어.
또.
아니지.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다시 다시. 시선이 한 번만 더 해볼 거야. 자, 시선이 시작.
도와주세요. 늑대가 나타났어요. 으앙. 내 양들. 아니.
어떻게 내 양?
어떻게 내 양?
잘 읽고 싶은데 잘 안 되는 거 선생님이 알아. 선생님도 그랬었어, 옛날에. 막 잘하고 싶은데 빨리빨리 잘 안 되는 거야. 그래서 막 연습했다. 한 번 더 해보자. 응?
어떻게 내 양?
자, 우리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주 많이 많이 연습을 많이 해서 잘했어. 이제 들어가자. 오늘은 6과야.
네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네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욥기 8장 7절 말씀. 아멘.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빌립보서 4장 14 3절 말씀. 아멘.